안녕하세요. 휴먼성형외과 김국현입니다. 오늘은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으로 환자분들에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형구축은 간단하게만 본다면 보형물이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면 보형물과 우리 몸 사이에 경계막이 생기게 되는데, 이 피막이 점점 점점 두꺼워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보형물 자체가 원반 형태의 납작한 둥근 형태가 아닌 공처럼 구형으로 구축, 딱딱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보형물을 먼저 꺼내게 되고 새로운 보형물을 넣게 되겠죠. 그때 중요한 거는 보형물과 피막과의 관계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형물이 들어가면 피막이 형성되게 되는데, 안전하고 깨끗한 피막의 경우에는 남겨놔도 상관이 없지만 피막이 변형됐거나 피막에 구축이 생겼거나 하는 경우에는 피막과 보형물을 같이 제거하는 전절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어, 리플링이라는 현상은 보형물이 밖에서 만져지는 것보다는 보형물이 우는 게 밖에서 보이는 현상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살이 없고 날씬하신 분들이 보형물을 크게 넣었을 때 비쳐 보이는 게 조금 심해질 수 있고, 충전율이 조금 낮은 보형물에서 리플링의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지기는 합니다. 수술적으로는 인공진피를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지방을 이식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보형물을 조금 더 충전율이 높은 보형물로 교체를 하면서 적당한 사이즈를 넣게 되면 리플링에 대한 현상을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정기적으로 보형물을 교체해 줘야 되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십 년에서 십오 년 정도면은 보형물을 교체해 주는 게 좋겠다라고 환자들한테 권고를 드렸는데요. 보형물의 완성도도 높아졌지만 보형물의 내구성, 안정성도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꼭 십 년, 십오 년 정해놓고 보형물을 바꾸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매년 혹은 늦어도 이 년이 넘지 않은 선에서 보형물에 대한 초음파 검사를 시행을 하고, 초음파에서도 문제가 없고 환자분도 보형물에 불편함이 없으시다면 보형물을 유지하셔도 되겠습니다. 부작용이 보형물의 크기에 따라서 무조건 더 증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보형물의 크기가 컸을 때는 대신에 환자분들이 느끼는 촉감이 좀 안 좋을 수 있고, 아무리 부드럽고 좋은 보형물이라고 하더라도 내 체형보다 좀 크게 넣었을 때 피부를 너무 팽창을 시키기 때문에 보형물이 너무 드러나 보이고 비쳐 보이는 현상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보형물도 안정화가 됐고 수술 방법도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예전과 같은 많은 부작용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질문들이 수술 전에 걱정이 많은 환자분들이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었습니다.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것만큼 성형외과 선생님도 부작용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형물과 사이즈도 잘 선택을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휴먼성형외과 김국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